어 맞아. 이런 식으로 챗지피티가 번역을 다 해줘요. 속이 채워진 리피에노 피자, 무화과와 전통 돼지고기 햄. 내가 이래서 챗지피티를 안 쓸 수가 없었다니까. 아 내가 우리가 먹은 건 버라타 피자랑 피스타치오 모타렐 모 모탈렐 모탈델라 피자였어요. 딱 이거 두 개 시켜서 추천 피자. 그리고 내가 여기서 햄버거 팔길래 "여기 햄버거는 먹을 만하니?"라고 물어보니까 "여기 햄버거 평은 대체로 좋지 않아. 어 공장에서 나온 듯한 뭐 뭐 어쩌고저쩌고." 이래서 '아 안 시켜야겠다.' <laughs> <laughs> 그래서 안 시켰죠. 왜냐면 메뉴판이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. 와 이거 진짜 번 저 번역이 너무 힘들어요. 알아듣기 힘들어요 이거. 안 보이시겠지만 잘. 어 어 너무 궁금해서 이제 번역을 해 봤더니 카소피파 홍합 홍합 본볼룬. 이딴 식으로 하니까 내가 야 봐봐. 메뉴판을 내가 번역기를 돌리면 "카소피파 홍합 본볼룬이래 엄마." 이렇게 얘기하면 이게 뭔지 내가 어떻게 알아요. 그래서 챗지피티를 좀 많이 썼다. 고로골 물냉이 코지 오일 베니사 김치 blue crab 로즈마리 피너츠 파슬리 차드 옥수수 발효 자두. 지피티 해석 잘해줘요. Sourdough 남은 tubetti blue crab 발효 안도레가노. <laughs> 하지만 ip사귀 키아라. Memories water가 사라집니다. 뭐 뭐 알아들을 수가 없다니깐. 아 봐봐 얘들아. 번역을 하면 이렇게 나온다니까? Secondo del giorno. 오늘의 주요 코스 capriolo con funghi e polenta. 버섯과 폴렌타를 곁들인 알고기. Bistecca di manzo ai ferri. 아 이러니까 뭐 번역을 해도 알아들을 수가 없지. Salsiccia con funghi e 오 polenta. Wurstel con patatine fritte. <laughs> 번역을 눌렀는데 그래 가지고 그냥 사진을 찍어서 챗지피티에 올려서 메뉴를 해석해 달라고 하는 편입니다. 여러분도 챗지피티 유용하게 잘 써서 가도록 하세요. 메뉴판 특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.